되게 열린 마음이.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브영 브랜드 크리에이티브 센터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연빈입니다. 먼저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 그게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올리브영 어워즈와 페스타 같은 대외 브랜드 행사 기획은 물론 많이들 알고 계시는 올영 세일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프로모션의 비주얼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맡았던 프로젝트들 중에서 특히 6월 올영 세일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표준 매장에 들어가셨을 때 보실 수 있는 벽장 상단과 end map에 와블러 등 그런 연출물들을 디자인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저의 일상과 함께 저희 팀에서 정말 어떤 업무를 하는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세라님이 준비라고
맞아요. 네, 저는 이제 출근을 했고 먼저 오늘 오전에 진행할 주요 업무로는 메일 확인과 9월 올리브영 키트 샘플 보고와 다른 보고 한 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12월 올영 세일 레퍼런스 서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제 자리인데요. 먼저 소개를 그래도 해드리자면 저는 종이에 직접 적는 걸 좋아해가지고 메모지랑 다이어리에 항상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7월에 진행했던 산리오 프로모션 굿즈인데요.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업무를 하다 보면 정신 차리면 이제 머리가 너무 헝클어져 있어서 빗을 책상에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요?
뒷면에 들어가
팀에 한번 그 의견 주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팀장님 혹시 저희는 하이라이스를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네, 저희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 팀장님과 한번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 팀장 권현아입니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은 정확하게 어떤 팀인가요?
저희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은 올리브영에서 전반적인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비주얼을 다루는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하는 업무로 좀 설명을 드리면 고객 최저점인 그 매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프로모션의 비주얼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설정하고 그거에 따라서 매달 반복되는 혹은 이제 분기별로 반복되는 그런 프로모션에 대한 비주얼 디자인을 진행하고 있는 팀입니다.
혹시 우리 팀에 있으면 어떤 점에서 성장을 할 수 있는지 어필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저희는 정말 디자이너들이 요즘에 올리브영 가장 오고 싶은 곳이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한국에서 고객들의 반응을 가장 폭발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디자인을 할 때 그게 고객한테 어떻게 딜리버리가 되는지, 그리고 그 디자인들이 고객이 어떻게 쓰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희 팀에서 하는 일들은 빠르게 고객들의 반응을 매장에서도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거리에 있는 모든 고객들이 들고 다니는 연출물에 관해서도 고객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그런 반응들을 체크하면서 정말 디자이너가 정말 고객 중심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올리브영 비주얼 디자인 직무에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떤 사람이 우리 팀에 들어오면 좋겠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올리브영은 정말 정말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그리고 글로벌로도 되게 확장성 있게 성장하기 위해서 정말 발빠르게 많은 조직에서 모두가 정말 열심히 힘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희 조직에 들어오는 분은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정말 이런 빠른 속도감이라든지 이런 빠른 트렌드에 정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필요해요. 저희가 신입사원 채용 때 좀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들이 되게 열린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실력이 바로 확 좋기는 쉽지 않으니 사실은 그런 오픈 마인드적인 그런 부분에서 정말 배우겠다는 의지하고 그다음에 이런 트렌드들을 잘 흡수해가지고 정말 고객한테 잘 보여주겠다라는 그런 오픈 마인드? 그런 것들이 사실 가장 핵심적으로 저희 신입사원들한테 기대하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 올리브영 비주얼 디자인 직무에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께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네. 굉장히 올리브영 아시겠지만 발빠르게 정말 트렌드를 흡수해가지고 고객들한테 되게 재미난 요소들로 보여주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포트폴리오적인 <laughs> 측면에서도 더 다양성을 가지고 이분이 어떤 프로젝트를 맡으면 여기까지 펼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가능성들을 보고 포트폴리오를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그냥 디자인을 하는 수준이 아니라 앞으로 미래에 저희가 할 디자인에 그분이랑 함께 만들어갈 가능성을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인터뷰 응해주신 팀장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집에 도착을 했고 퇴근길에 서점에 들러서 책을 구매를 했는데요. 이 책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출퇴근길이나 점심시간을 활용해서 좀 짬짬이 읽어볼 예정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할 업무는 기프트 프로모션 증정품 샘플 체크하는 건데요. 9월에 있을 기프트 프로모션의 증정품을 디자인을 했는데 샘플 발주를 유관부서에서 해주셔서 오늘 전달해 주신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할 업무는 연말 프로모션 키 비주얼 전달인데요. UI UX 디자인팀에서 작업하실 수 있도록 파일을 정리해서 메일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또 위클리 초특가라고 말 그대로 매주 초특가로 특정 상품을 판매하는 행사가 있어요. 저희 팀에서 제작사의 레이아웃을 넘겨드리고 제작사는 상품 리스트랑 사진을 적용해서 저희에게 넘겨주시면 유관부서와 함께 검수를 해서 발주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발주 날이라서 검수를 완료해서 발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산리오 프로모션에서는 제가 뭘 했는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굿즈와 7월 올리브 키트 그리고 덤빈을 담당을 했는데요. 산리오에서 아트 소스를 이렇게 제공을 해주시면 용도와 컨셉에 맞게 베리에이션을 하고 유관부서 논의를 하면서 결정을 했던 프로젝트였는데요. 이렇게 신입임에도 마냥 작은 일만 하는 게 아니라 팀에 새로운 제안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을 주셔서 정말 너무 재미있게 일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할 일은 위클리 초특가 발주인데요. 위클리 초특가는 말 그대로 매주 특정 상품들을 초특가로 판매하는 행사입니다. 틀린 정보가 없는지 유관부서에서 3, 4번 정도 검수를 하고 최종 발주를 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오늘이 최종 발주 날이라서 검수 회신이 오면 최종 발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퇴근을 했는데요. 이렇게 선택 근무제로 유연하게 근무 시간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서 내일은 늦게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3일차 출근길입니다. 어제 야근을 해서 좀 늦게 출근을 하려고 했는데 평소보다 눈이 일찍 떠져가지고 오히려 일찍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너무 쾌적하고 좋네요. 네, 저는 지금 신규 입사 전 <laughs> 인수인계를 하러 왔습니다.
안 여쭤보고 실수하는 것보다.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입니다. <laughs> 네, 저는 팀원분들이랑 같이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Direction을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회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생각나요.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좀 찝어 <laughs> 가지고.
다들 올리브영 비주얼 디자인 직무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 사수님이 이세랑님 <laughs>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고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비주얼 크리에이티브 유닛의 현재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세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우리 신입사원이신 박연빈님의 멘토링을 <laughs> 맡아서 하고 있어서 이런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릴게요. BX 디자인팀이랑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 모두 계셔봤는데 직무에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성격상으로 좀 분류를 한다면은 BX는 말 그대로 브랜딩 관점에서 하는 업무들, 굿즈나 뭔가 패키지나 그런 매장 비주얼 이런 거라고 한다면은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팀은 일회성 또는 다회성이 있는 행사 그런 거에 많이 참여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팀의 매력, 우리 <laughs> 팀에서 일하면 이게 좋다 하는 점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팀에서 일하면은 우리가 이제 전사의 프로모션을 다 관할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올리브영의 모든 행사의 사이클을 제일 먼저 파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마지막으로 어떤 후배가 들어오셨으면 좋겠나요?
저는 활기찬 사람이 좋아요. <laughs> 그런 분들이 많이 와야 팀의 분위기도 좀 좋아지고. 네.
많이 지원해주세요.
안녕.
네, 제 입사 동기 유혜리님이신데요. 회사 안에 올리브영 매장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연출물이 어떻게 잘 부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도 하고 테스트하는 겸 이렇게 매장에 자주 방문을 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유혜리님이 디자인하신 8월 프로모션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잡지처럼 보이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잡지처럼 각 컨셉에 따라서 구도나 컬러 등을 사용해서 좀 더 curation하는 올영만의 네, 시각적으로 잘 보여주는
좀 더 시각적으로 잘 보여주는 거군요.
안으로 가볼까요? 네, 이 덤비는 7월 산리오 프로모션 때 제가 담당했던 연출물입니다. 많이들 보셨죠? 유혜리님은 입사 준비할 때 혹시 어떤 부분을 가장 좀 많이 신경을 썼나요?
저는 올리브영이 되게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어떤 형태의 연출물을 제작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 프로젝트에서도 좀 다양한 연출물이 나올 수 있는 최대한 베리에이션 한 걸 좀 많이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매장도 둘러보고 입사 꿀팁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올리브영 비주얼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신 분들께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